노령연금 들어왔어요.
뭐 얼마 올려서 가자.
노령연금 들어왔다고.
도롱년금이 얼마요?
노령연금 십육만 얼마지? 십육만 칠천 원씩.
십육만 칠천 원.
예. 엄마도 들어가고 아버지한테도 들어가고.
그걸로 세뱃돈 주면 되겠네.
이거 이거 다 녹아요. 얼른 드셔야지.
에?
녹는다고. 이거 녹으면 여기 흘려요. 그걸로 세뱃돈 주면 돼요.
에?
노령연금 들어온 걸로 세뱃돈 주면 된다고.
그거 갖고 세뱃돈이 안 돼요.
누구 줄라고?
아이고, 아버지,
누구 누구 줄라고 해봐. 누구 얼마나?
아버지가 줄 때는 세뱃돈 천 원씩만 줘도 돼요. 돈 못 버는 사람이라 천 원씩만 줘도 된다고.
오만 원씩은 줘야 하는데,
돈도 못 버는데?
아,
돈도 못 벌고 돈이 맨날
아니 환자인데 환자?
버리는 돈 있잖아.
없어 아버지.
없어요.
어?
<laughs> 없다고.
아버지는 없어.
왜 없어, 거기?
먼저, 먼저 선금으로 아예 다 줬잖아요. 선금으로.
아, 그때 육, 육천구백 원 얼마가 남았다 했는데.
<laughs> 있어요, 있어요. 그걸 다 줬다고.
거기서 거기서 이 집 계약될 때까지 아버지 있는 거 나 다 줘서 애경이 말이 이천만 원밖에 안 남았대야.
그걸 다 줬다고, 한 번에.
이천만 원은 시골 갖고 가야 된다며. 아버지가.
녹아요, 이거 녹아, 녹아. 녹는다고.
뭐.